지금 제가 있는 곳이 키나바루 산 베이스 캠프 해발 삼천육백 고지에 있는 정상 부근 밑에 있는 베이스 캠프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보시면은 멀리 지금 키나바루에 이 영혼이 잠들어 있다는 키나바루의 이 산에서 내려 뿜는 이 폭포와 이 운해가 조화를 이뤄서 기가 막힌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기가 키나바루 산 정상의 마지막 베이스 캠프인데 현재 영하 한 저 체감 온도는 영하 한 오 도 정도. 네, 저 정상 부근에는 어떻게 여기서 한 천 미터 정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. 한 사천 한 이삼백 고지인데 저 베이스 캠프가 보이고 있고 이곳이 키나바루입니다. 여명입니다. 키나바루산 해발 사천 고지 정상 한 이삼백 미터 남겨놓고 지금 봉우리 여명 올라오고 있는데, 아, 자, 남태평양인지 뭐 인도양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운해가 지금 구름 위에 그냥 올라서 있는 느낌으로 쫙 있고, 지금 봉우리 정상 남기고 있는데 일출이 이제 곧 올라올 것, sunrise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아, 너무 멋있다. 여기는 키나바루산 해발 사천이백 고지 지금 고산증과 싸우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, 지금 하늘 위에 구름 위에 올라와 있는 이 느낌. 저가 전부 지금 구름 운해입니다.